오늘이 24년도 8월 9일입니다. 가지 한 포기에 제가 5월달에 모종 심어가지고 설이 올 때까지 150개 이상 따는 거 알려드릴게요. 여기에는 가지가 두 개 달렸네요. 여기에도 가지가 있고요. 여기도 가지고요. 이쪽에도 가지고요. 여기도 가지고, 여기 뭐 잘 보시면은 가지를 제가 다 묶어 놨습니다. 묶어주면 아주 좋아요. 묶어주면은 바람이 불어도 이게 골병이 덜 되고요. 아들이 힘이 있기 때문에 가지가 엄청나게 열립니다. 여기도 가지고요. 나중에 키가 한 2m 50 이상 큽니다. 여기도 가지고요. 요런 데 제가 수확했고요. 여기도 가지고요. 여기도 가지고, 요런 데 다 가지 열립니다. 포인트가 묶어주는 겁니다. 묶어주면 태풍급 바람이 불어도 이 가지 줄기가 골병이 안 들어요. 그러면은 나중에 되면 가지 키가 끝에까지 더 올라갑니다. 한 2m 50 이상 큽니다. 나무처럼 자라죠. 그리고 가지 잎 제거하는 거는 어려운 거 없어요. 잎 제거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안쪽에 있죠. 이게 햇빛이 잘 안 들어오죠. 이런데 이런 좀 빡빡한 데 있죠. 빡빡한 데 거 제거해 주면 됩니다. 여기도 지금 햇빛이 잘 안 들어오죠. 여기도 안 들어오고요. 잘라주면 되고요. 여기도 잘라주면 되고요. 저 안에 것도 잘라주면 되고요. 요거는 한 장 놔둬야 돼요. 가지도 가지가 열리면 바로 옆에 잎은 자르면 안 돼요. 바로 옆에 잎을 자르면 이 잎이 결국에는 가지를 굵게 만들고 가지를 꽃을 많이 피게 하거든요. 잎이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빨아올리고 광합성 작용하기 때문에 잎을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돼요. 좀 빡빡하다 싶은데 통풍이 좀 덜 된다 싶은데 있죠. 요거 왜 잘랐냐 하면은 요 좀 통풍이 덜 돼요. 그러면 요 가지 굵게 하는 거는 요 잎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일을. 요 안에 거 잘라주고요. 가지가 달려 있는 쪽에 잎은 자르면 안 됩니다. 여기 지금 너무 빡빡하죠. 가지는 지금 여기는 수확을 했고요. 밑에 쪽에 너무 빡빡하고 이런 거 잘라주면 되고요. 여기도 빡빡한 잘라주면 되고요. 여기 잘라주면 되고요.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가지 잎 자르는 건 뭐 100% 정답은 없어요. 여기는 지금 가리니까 잘라주고요. 요 밑에 잎들은 지금 잘라주고요. 요것도 지금 가지 달아야 됩니다. 여기로 제가 묶어줄 겁니다. 나중에.
요 가지도 지금 나중에 이건 안 자르고 이 줄기 앞으로 빼가지고 달 겁니다. 여기 좀 빡빡하고 잘라주고요. 이쪽에도 지금 좀 빡빡하고 잘라주고요. 요 가지도 지금 밑에 따먹는 거거든요. 요거 따먹었거든요. 잘라주고요. 그 작은 잎은 놔두는 게 좋아요. 작은 잎은 또 야들 쉐입이기 때문에 광합성작용이 또 많이 합니다. 요 잎도 잘라주고, 요게 또 나중 되면은 요 사이에서 나는 요게 한 10월달 되면 가지 엽니다. 요런 거 잘라주면 안 됩니다. 요게 가지 다 자랍니다. 요게 줄기에서 요 사이, 어떻게 보면 지금 아들순, 손자순까지 되죠. 이거 잘라보면 됩니다. 요게 지금 가지고요. 여기서 이제 곁가지가 나왔죠. 근데 이런데 요런 거는 또 요게 아버지라 하면 요건 또 아들이거든요. 요걸 캐야 됩니다. 요거는 자르면 안 돼요. 요거 키우면 다 가지 다 열어요. 그렇게 하면은 여기서 가지 따기 때문에 가지 한 포기는 150개는 쉽게 땁니다. 요거 따먹고 나면 또 열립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또 나오죠. 요런 자르면 안 돼요. 요거 다 키워가지고 가지를 달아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답이 나와 있죠. 여기 쭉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. 요 가지도 달잖아요. 다 달아먹어요. 여기서도 지금 나왔는 거 달아먹고요. 여기도 꼽히고요. 이게 요런 거 여기서 거의 한 줄기만 해도 그냥 가지를 그냥 한 30개 땁니다. 계속 달아먹기 때문에 키가 나중 되면 저기까지 올라가요. 그냥 가지 한 포기 뭐 150개 따는 건 어려운 게 없습니다. 포인트가 가지를 끈으로 묶어 주시고요. 그리고 잎 제거는 빡빡한 데면은 그걸 잎 제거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요런 거 요서 나오는 이 줄기에서 나오는 이 가지를 자르면 안 돼요. 잘라보면 이 가지를 수확을 할 수 없습니다. 지금 여기서 나오면 또 여기서 또 나와요. 그 손자 순이죠. 그 정손자까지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 또 수확하고요. 여기 또 수확하고요. 그런 식으로 하시고 가지는 물을 좀 많이 주시는 게 좋아요. 가지 한 포기에 요즘같이 비가 안 오면은 거의 한 3리터 이상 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초생재배를 하면 좋습니다. 초생재배를 하면은 뿌리들이 굉장히 산소 공급도 잘 되고요. 통기성도 좋고 하니까 뿌리들이 생육 활동 많이 합니다. 뿌리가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가지가 잘 굵어지고 가지가 꽃도 많이 피고 그러면은 가지 수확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도 제가 가지 한 포기에 거의 5월달에 모종 심어 가지고요, 150개 이상 수확하는 방법을 알렸습니다. 엄청나게 입니다. 상상을 초월하게 이래요. 요거는 수확해도 되고요, 뭐 안 해도 되고요. 요거는 뭐 내일쯤 수확하면 되겠네요. 지주대를 박아 가지고 이래 묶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은 가지 수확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